네, 반갑습니다. 꼴데부동산 꼴부입니다. 오늘은 울산 송정지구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제목에 제가 맞아죽을 각오로라고 써놨는데 사실 이거는 진짜 누가 절 때린다는 얘기는 아니겠지만 울산에 근래에 새로 생긴 택지지구이다 보니까 관심도 많고 호재도 많고 한데 이 호재가 다 호재이느냐라는 것에서 시작된 영상입니다. 무분별한 정보를 다 걸러내고 제 나름대로 송정지구에 대한 분석을 한 영상이니까 일단은 그러려니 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울산에 새로 생긴 단지다 보니까 송정으로 넘어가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일단 울산에 대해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울산 분들도 공감을 많이 하시겠지만은 정말 울산에 오랜만에 생긴 새로 생긴 대단지입니다. 분양을 할 때 KTX니 동해남부선이니 뭐 하면서 각종 호재들도 껴서 광고도 정말 많이 했고요. 일단 울산 송정지구 사업 개요인데요. 이렇다 이렇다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구색 맞춰볼로 넣어본 거예요. 중요한 건 얘네들이죠. 송정지구의 3대 호재. 이걸로 분양할 때 광고도 많이 하고 부동산만 가면 저 얘기하고 아시지 않습니까? 제일 중요한 송정역과 KTX, 동해남부선, 그리고 외곽순환고속도로 예타 면제라던가 오토밸리 등등. 저는 오늘 이거를 메인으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구간이나 이런 건 영상 잠시 멈춰서 보시든 네이버에서 새로 찾아보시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주안점으로 본 거는 예타 면제 사업이지만은 다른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 이 고속도로가 송정지구의 확실한 호재는 맞습니다. 다만 여기에 써놨듯이 송정지구만의 호재라는 거지요. 넓게는 저기 강동까지 얘기겠지만은 기존 남구나 중구 일반 동네 사람들이 우와 송정에 고속도로 생긴대 하고 송정에 관심이 몰려들 사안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2026년 완공이라는데 2026년까지 완공을 할 수 있을지는 둘째 문제고, 그때는 이미 송정은 노후화가 시작되겠죠. 그리고 가장 송정지구의 흥망을 쥔 가장 큰 문제입니다. 바로 송정역 문제인데요. 이것 가지고 부동산 관련 커뮤니티에서 엄청 치고받고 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일단은 송정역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송철호 시장이나 북구청장이나 정부가 불도저식으로 밀고 가지 않는 이상은 무엇보다도 그 사업 당사자인 코레일에서 타당성을 이유로 반대를 했기 때문에 아직은 잘 모릅니다. 전 잘 안 될 거라고 봐요, 사실. 그러면 송정 사람들은 일단 기본 안에 따르면 다시 태화강역에 내려가서 열차를 타야 한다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송정은 정말 교통의 불모지가 되는 겁니다. 정말 어디든 멀어요. 진짜 100번 양보해서 KTX가 들어온다고 칩시다. 정확히는 KTX는 아니고 그 아래급이 들어온다는 얘긴데, 그런데 전국적으로 사례를 볼 때 천안아산, 오송역 이남은 KTX역에 대한 역세권 호재가 없어요. 옆에 지도를 한번 보시면 아실 겁니다. 울산 분들은 멀리 안 가고 울산 역세권만 봐도 보이시지 않습니까? 물론 광명이나 천안아산 같이 서울 KTX 1시간 내 동네들은 대박이 났어요.
그나마 김천구미역 바로 앞에 있는 김천이나 역세권 형성에 성공한 정도지 거기는 역 앞이 바로 혁신도시예요. 그나마도 거기로 이사간 사람들은 주말에 서울로 왔다 갔다 할 만한 마지노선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심지어 거긴 미분양도 오래 났었기도 했고요. 울산은 지금 울산역만 해도 서울까지 2시간 살짝 넘는 거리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송정역에 KTX나 그에 준하는 것이 생긴다 하더라도 송정지역 집값이 확 뛰고 이런 일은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저는 송정 분양 단계에서 각종 과대 광고를 한 건설사들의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송정 사람들의 호재에 대한 믿음도 강해진 거고요. 저는 저런 호재들보다는 지방 부동산을 결정짓는 세 가지 이 외에는 다른 걸 생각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직주근접, 그리고 학군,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이건 우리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지역경제, 이 세 가지 외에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송정이 이 세 가지 항목에서 모두 다 불리하기 때문에 송정을 그렇게 낙관적으로 보진 않습니다. 일단은 송정은 울산의 주요 직장들이 몰려있는 곳이 모두 멀어요. 그나마 가까운 현대차가 6.5km입니다. 이쪽이 여기가 현대차고요. 여기가 효문공업단지, 그리고 여기가 산업로입니다. 울산에서 가장 막힌 도로죠. 특히 현대차 분들이 이번에 송정으로 많이 넘어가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이건 근데 기존 울산 주거지역 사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중구에서 넘어가나 아니면 남구에서 넘어가나. 근데 여기가 그나마 좀 덜한 거죠. 이제 문제는 정유 석화단지나 중공업단지나 아예 송정에서 되게 멀어요. 중공업단지가 어디냐면은 여기 미포, 여기가 현대중공업, 그리고 여기 미포조선, 그리고 석유화학단지가 여기, 그리고 온산단지가 여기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특히 타지분들은 저 거리가 어때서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특히 경기도 분들은 저 멀리 서울로 출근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타지분들이 놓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울산엔 지하철이 없어요. 그리고 시내버스는 산업단지 구석구석을 돌지 않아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출근 시간이나 교대 시간대 우르르 한 방향으로 몰립니다. 그나마 교대 근무자들은 상황이 나은데 일반적인 일근자들은 정말 출근 시간 피해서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지 않는 이상은 출퇴근 시간에 만약에 간다 하면은 편도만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거리가 나올 겁니다. 예를 들면은 이 송정에서 여기까지 거리로는 15에서 18km가 되는데 실제로 출근하는 시간은 1시간 반, 그리고 저희 온산까지는 1시간 40분에서 50분 이렇게 나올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울산은 시위도 많이 일어나는 편이라서 길이 많이 막히는데 이러면 진짜 생각도 하기 싫네요. 그러니까 출근 시간에 남구 석유화학단지로 출근하는 사람들은 명촌 입구, 태화강역, 여천오거리, 변전소 사거리 같이 울산의 헬게이트만 골라서 출근하는 거예요. 여기에 시위가 하루만 일어난 경우는 별로 없으니까 시위가 일어나면 한 며칠 동안은 그냥 개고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송정지구의 가장 큰 단점은 학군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방부동산의 알파이자 오메가는 학군이에요. 직장이 멀어도 학군이 가까우면 희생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있어요. 다만 송정지구의 학군이 좋아질까라는 게 의문이 좀 많이 듭니다. 송정지구 같은 경우에는 신도시 학군입니다. 신도시 학군은 보통 명문고등학교가 없어요. 울산고가 송정으로 이사를 가려다 철회를 했고, 그리고 울산은 지금 진보교육감입니다. 명문고를 싫어해요. 그리고 울산의 주요 학원들이 송정 진출하는 게 그렇게 크게 보이지도 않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전국 중학교 학업 성취도 평가라고 해서 보시면 다 특정 지역에 몰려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 특정 몇 학교를 빼고는 다 강남, 서초, 송파, 강서송이라고 하죠. 플러스 목동입니다. 경기도 보시면 다 분당, 판교, 평촌, 일산이에요. 이때는 신도시라고 해도 학군이 형성됐었어요. 지금은 다 신도시가 생기면 평준화가 돼요. 지방도 특징적인 곳을 몇 곳 볼까요? 대구의 저 세계학교, 전 국민이 아는 저 수성학군에서도 핵심인 범어 4동에 있는 학교입니다. 울산도 기숙학교인 서생중 빼고는 다 옥동이죠. 인천은 다 송도고, 광주는 지난 분기에 핫했던 광주 봉선동이에요. 서울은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는 그 관계가 복잡하지만은 지방은 좀 그나마 좀 단순해서 부동산에서 학군 빼고는 설명이 불가능할 정도예요. 실제로 울산의 학원 밀집도를 나타낸 그림인데, 울산의 학원들은 보통 옥동을 중심으로 남구에 몰려 있어요. 이게 울산의 부동산 하면 남구를 떠올리는 것에 한몫을 하는 그림입니다. 그 정도로 지방에선 학군이 알파이자 오메가입니다. 오를 땐 가장 많이 오르고 떨어질 땐 방어하고. 송정은 부동산이 오르려면 KTX를 놓으라고 혈안이 될 게 아니라 학원들을 송정에 유치시켜야 돼요. 그리고 송정에 생기는 학교를 명문고등학교로 만들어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몇 개 사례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정관신도시랑 광주 광산구의 신도시들, 그리고 좀 있어 보이려고 일본 부동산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각각 특징이 달라서 이 세 개를 다 가지고 와봤는데요. 첫 번째로 정관신도시입니다. 정관신도시 위치가 어디냐면은 여기가 정관신도시죠. 그리고 여기가 부산의 업무지구입니다. 보시면은 송정보다 더 크고 송정처럼 외곽에 있어요. 그리고 송정이 지향하지 말아야 할 모델 중 하나입니다. 기장에는 계속 말씀드렸듯이 특히 정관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서 좋은 학원들도 없고 직장들도 멀어요. 교통도 안 좋아요. 이런 택지들은 문제가 뭐냐? 택지나 아파트가 노후화되면은 속수무책이 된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부산 일광이 투기과열이 되면서 기장군 통째로 투기 규제가 걸리니까 가만히 있던 정관신도시까지 투기 규제에 걸려가지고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였죠, 작년에. 송정도 나중에 노후화되고 주변 빈 땅들이 개발이 되면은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주의해야 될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정관신도시 같은 케이스를 벗어난 동네입니다. 울산 송정처럼 여기도 원래 광주가 아니었어요. 광주가 커지면서 광주로 편입이 되고 2008년에 택지지구가 된 동네인데요. 보다시피 광주 외곽순환도로에서도 밖에 있는 동네입니다. 위치가 요쯤 되는데요. 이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광주 외곽순환고속도로에서도 밖에 있는 동네입니다. 일단 광주 시내랑은 어디든 멉니다. 그런데 보시면 다른 동네들에 비해서 부동산 가격이 좋습니다. 광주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동네라는 거죠. 여기에는 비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유흥시설이 동네 안에 차단이 되어 있고 광주 봉선동 학군과 더불어서 학군이 형성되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도심하고 멀고 그래도 부동산 가격이 크게 형성된 겁니다. 그 다음은 일본 오사카 셀링 뉴타운입니다. 오사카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1호선 종점이 저 동네예요. 보시다시피 1963년에 생긴 신도시고 우리나라 모든 신도시들이 피해야 될 상황입니다. 일단 직주도 멀고 도쿄의 츠쿠바처럼 학군이 있는 도시도 아닙니다. 전형적인 그냥 배든타운이에요. 우리나라 2기 신도시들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보시면은 저 골목골목들이 다 주택가인데요. 집값은 박살이 났고 부동산은 떨어지고 빈집은 넘치는 동네입니다. 동네에는 다 노인들만 있는 실버타운이에요. 송정이 가장 지양해야 될 모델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송정이 성공하려면 동해남부선이고 KTX고 외곽순환고속도로고 이런 게 첫 번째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송정지구는 일단 직주거리가 울산에서 가장 좋지 않은 동네 중 하나입니다. 상승을 위해서는 학군 조성이 잘 되어야 합니다. 물론 송정지구가 지금 마피들 다 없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건 울산이 2022년까지 아파트 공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지 송정이 단독으로 상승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이 교통입니다. 울산 송정이 신축 아파트 선호도가 높은 울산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를 받쳐주는 교통이 되어야 그렇지만은 외부 수요도 생기는 거고요. 저는 이번 영상에서 지방 신규 택지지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학군이 중요하고 그 다음이 교통이라는 거에 대해서 몇 가지 동네 사례를 들어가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꼴부였습니다.